Hallo meine Damen und Herren, 오늘의 곡은 Nummer elf. Ein Jüngling liebt ein Mädchen. 한 젊은이는 한 소녀를 사랑했네 입니다. 이 곡은 조금 특이한데요. 화자의 시각이 바뀌어서 마치 남의 이야기 하듯이 밝지만 실은 자신의 이야기를 냉소적으로 풍자한 곡입니다. 저는 곡에서 이 특징적인 싱코페이션이 마치 사람을 놀리는 듯한 그런 인상을 받은 곡인데요. 약간 슈베르트 곡의 느낌도 나고요. 가수가 다른 사람 이야기하듯 천연덕스럽게 부르는데 다른 곡에선 가수의 원래 심경을 말해주던 반주까지도 끝까지 냉소적이라 듣는 사람이 오히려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곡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Ein Jüngling liebt ein Mädchen 발음 연습해 보시겠습니다. 이 전의 곡들은 시로 쓰여진 가사라서 라임도 마치고 전체적으로 짧은데요. 이 곡은 그냥 한 스토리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Ein Jüngling liebt ein Mädchen, Die hat einen andern erwählt. 한 총각이 한 처녀를 사랑했으나 그 처녀는 다른 총각을 골랐네. 혹은 사랑했네. Der andere liebt eine andere und hat sich mit dieser vermählt. 다른 총각은 또 다른 처녀를 사랑하여 이 처녀와 결혼을 해버렸대요. 여기서 hat vermählt는 결혼을 하다입니다. Das Mädchen nimmt aus Ärger den ersten besten Mann, der ihr in den Weg gelaufen. 맨 처음에 처녀는 화가 나서 때마침 처녀의 눈에 비친 지나가던 아무하고나 사랑에 빠져버리니 Der Jüngling ist übel dran. 맨 처음에 그 사랑했던 총각은 완전히 화가 났어요. Es ist eine alte Geschichte, doch bleibt sie immer neu. 이것은 옛날 이야기지만 이런 일은 되풀이가 된대요. 항상 새롭게 시작한대요.
여기서 화자의 진짜 생각이 나옵니다. Und wem sie just passieret, dem bricht das Herz entzwei. 꼭 그러한 경우를 당한 사람은 애태우는 생각을 하고 가슴이 찢어지는 사람이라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에 wem과 dem은 각각 wer와 der의 삼격으로 누구에게, 그에게라는 뜻이고요. Das Herz, 심장, entzwei는 반으로 갈라지는 극심한 아픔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라임 맞춤 부분을 한 군데 볼 수가 있는데요. 그곳은 바로 두 번째 단과 세 번째 단의 erwählt 그리고 vermählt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이해력을 위해서 베르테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베르테르는 자신과 비슷한 처지에 놓인 젊은 농부가 미망인과 사랑에 빠졌지만 결국 거절당하자 살인한 사건을 알게 됩니다. 마음이 괴로워 산에 올랐다가 우연히 미치광이를 보게 되는데, 이 미치광이는 이전에 롯데를 사랑했던 젊고 똑똑한 지식인이 롯데와의 사랑이 이어지지 않자 결국 미쳐버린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 롯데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자신을 놔두고 다른 남자와 결혼했다는 생각에 베르테르는 살인자 농부와 미치광이에게 감정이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Nummer elf Ein Jüngling liebt ein Mädchen 멜로디 익히기 시간입니다. 자, 처음부터 너무 느리지 않게 하시겠습니다. Ein Jüngling liebt ein Mädchen, die hat einen anderen erwählt. Der andere liebt eine andere und hat sich mit dieser vermählt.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하나, 엔.
그렇죠. 꼭 남의 얘기를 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Das Mädchen nimmt aus Ärger den ersten besten Mann, der ihr in den Weg gelaufen. Der Jüngling ist übel dran. 여기까지 한번. Das Mädchen 하나, N. 그렇죠, 여러분. 여기서 der Jüngling이 자신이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감정이입이 잠시 됐습니다. 그래서 übel dran 약간 연기해 주시고요. 그 다음 다시 어, 아 이거 내 얘기 아니지? 하고 Es ist eine alte Geschichte, doch bleibt sie immer neu. 여기까지 다시 하나, N. 그렇죠. 다시 자신의 이야기가 아닌 냉소적인 느낌으로 노래를 잘 불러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und und wem sie just passieret, dem bricht das Herz entzwei. 여기까지. 여기서 자신도 모르게 다시 감정이입이 돼서 그 슬픔이 화가 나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네, 그 감정이입을 아주 잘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반주가 나오면 음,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나 몰라라 하시면 됩니다. Ein Jüngling liebt ein Mädchen, die hat einen anderen erwählt. Der andere liebt eine andere und hat sich mit dieser vermählt. 네, 하나, N. 그 다음 Das Mädchen nimmt aus Ärger den ersten besten Mann, der ihr in den Weg gelaufen. Der Jüngling ist übel dran. 여기까지. Das 하나 N. Es ist eine alte Geschichte, doch bleibt sie immer neu. 하나, N. 그렇죠. 그 다음에 Und wem sie just passieret, dem bricht das Herz entzwei. 하나, N. 그렇죠. 마지막까지 감정 연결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Tschüss!